안녕하세요. 여주부동산 이선생입니다. 오늘은 여주시 강천면 적금리에 위치하고 있는 2층 목조주택 매매를 살펴보겠습니다. 전체 대지는 134평에 건물은 29.6평, 방 3개, 화장실 2개로 되어 있습니다. 적금리에 위치하고 있는 전원주택 단지 안에 있는 집인데 현재 마당이나 앞에 이제 텃밭과 옆으로도 텃밭 공간을 추가로 마련해 두고 계시고 나무를 꽤 많이 심어 두신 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이제 관리는 잘 되고 있고 거실 기준으로 남서향으로 배치된 집인데 어느 정도 단지가 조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길이나 관리는 꽤 괜찮은 집입니다. 다만 이 집 같은 경우는 안에 들어가서 살펴보면 알 수 있겠지만 보통 전원주택들이 내부에서 바로 2층 올라갈 수 있는 계단이 되어 있는데 이 집 같은 경우는 현관 쪽을 들어가게 되면 현관에서 바로 2층으로 올라갈 수 있는 길이 별도로 되어 있는 구조입니다. 그럼 내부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현관을 들어오게 되면 왼쪽에 2층 올라가는 문이 되어 있고 바로 1층 거실이 나오는 구조입니다. 현재 1층에는 방 2개, 화장실 1개로 되어 있는 구조인데 거실과 주방이 이어진 형태로 되어 있고 현관 앞에 이렇게 이제 화장실 두고 있으면서 안쪽에 세탁기가 배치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그리고 주방 쪽을 보게 되면 일자형 싱크대가 설치되어 있고 LPG 취사를 사용하는 집인데 주방 옆으로 지금 작은 방이 마련되어 있는 상태라서 이것을 방으로 쓰셔도 되고 나중에는 다용도실로 쓰셔도 되지 않을까 싶고 거실 옆으로 1층 안방이 배치되어 있는 구조입니다. 그리고 현관을 나가서 오른쪽으로 돌아보게 되면 이쪽에 2층으로 올라가는 계단이 되어 있습니다. 2층에 올라가게 되면 바로 앞쪽으로 복도가 나오면서 왼쪽으로 2층 화장실이 자리를 잡고 있고 오른쪽으로 방이 되어 있는 구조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방 3개, 화장실 2개로 되어 있는 2층 목조주택입니다. 자세한 사항은 전화로 문의 주시면 답사와 함께 좀 더 상세한 사항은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